10월 14일 토요일 12시 34분이에요. 나는 여기에 있는 나뭇잎을 싹 쓸었어요. 근데 비가 스르르 오고 있네요. 아까는 조금씩 떨어졌는데 지금은 비가 줄줄줄줄 내리고 있어요. 아, 추워. 비를 맞으니까 추운 것 같아요. 쌀쌀해요. 나를 관심을 두는 모든 분들은 비 맞지 마세요. 감기 들릴 수 있으니까. 아시겠죠? 날씨가 오늘 우중충하지만 이곳 포천시 송우고속 셀프주유소 세차장은 열려 있어요. 세차를 하고 싶으시면 세차를 하러 오시면 돼요. 나는 지금 이제 창고 정리 좀 해야 되겠어요. 쓰레기 분리수거. 오늘은 쓰레기가 이만큼 나왔네요. 많이도 나왔죠? 이거 치우기 나름이에요. 잘 치우면 쓰레기도 줄이고, 또 잘 치우면 꽃물도 나오고, 또 잘하면 정리도 잘 돼요. 비가 오고 있네요. 밖에 보이시죠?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고 했는데 비가 빨리 오네요. 미처 우산을 준비 못하신 분들은 저렇게 친구들과 함께 <laughs> 옷을 덮어 써서 가시네요. 친구 좋은 거죠. 좋은 친구를 만나면 좋을 수 있지만 나쁜 친구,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친구는 아예 사귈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정말 좋은 친구는 돈에 금전적으로 이렇게 이게 아니고 그냥 마음적으로 위해주는 말, 따뜻한 말 한마디, 현실적으로 얘기해주는 친구가 제일 좋은 거예요. 막 술 친구 이거 안 좋아요. 술 친구는 술로 끝내는 사람도 있는데 뭐 좋은 분도 있어요. 정다운 분들은 또 술 친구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괜찮은데 이제 혹시나 아니, 세상에 뭐 그렇죠. 뭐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고, 좋은 사람들과 함께 술 한잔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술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예. 비 올 때 술 먹으면은 기분이 우중충하잖아요. 아이고, 이거 빨리 내려놔야겠네. 뭘 내려놨냐고요? 아이고, 내가 이거를 해놨는데 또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. 하기야 뭐 잘 보강을 해놨긴 해놨는데, 싹 이렇게요. 비 맞지 말라고 내가 이걸 이렇게 해놨는데 하여튼 뭐 잘 보강을 해놨어요. 이제 썩지는 않을 거예요. 내가 싹 뺑 돌려놨거든요. 좋아요. 예. 관심을 가지고 했어요, 도영이가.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하하.